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 및 설명란에 남겨둔 자세한 요약본 링크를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거래 수수료 평생 최저요율 할인받는 방법과 거래소 가입 및 이용 방법에 대해서 전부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OKX 거래소에 가입하려면 먼저 공식 웹사이트 또는 모바일 앱을 통해 접속합니다. 가입 절차는 이메일 주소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는 것으로 시작되며 이후 본인이 사용할 강력한 비밀번호를 설정하게 됩니다. 비밀번호는 보안을 위해 영문 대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조합하여 최소 8자 이상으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입 정보 입력 후에는 인증 단계로 넘어가며 입력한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로 전송된 6자리 인증 코드를 입력해 본인 확인을 완료해야 계정이 생성됩니다. 계정 생성이 완료되면 바로 로그인할 수 있으며 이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보안 설정입니다. 특히 구글 OTP 또는 SMS 기반의 2단계 인증을 반드시 설정해야 해킹이나 무단 접속 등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소 내 자산의 입출금이나 선물 거래와 같은 고급 기능을 사용하려면 반드시 KYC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본인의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중 하나를 제출하고 셀카 또는 얼굴 인식을 통해 실명 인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인증은 일반적으로 수분에서 수시간 내 완료됩니다. 거래는 곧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 및 설명란에 남겨둔 거래 수수료, 평생 최저요율 할인받는 방법과 거래소 가입 및 이용 방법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거래소 수수료를 가장 낮게 거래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전부 담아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